음, 삼십 년 동안 왔지만, 어, 아직도 뭐 보급, 어, 양으로 본다면 아직 미미한 수준이겠죠. 아, 그러나 저는 그 처음 시작할 때도 그랬지만은, 어, 많은 그, 어, 또 팀장들이나 판매사원들이 제품을 팔려고 굉장히 서두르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절대로 제품을 팔지 말아라. 어, 정말, 어, 예를 들어서 만성비염으로 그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어떻게 그, 어, 좀 만약에 고치실, 어, 생활 습관이 있으시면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 어떠한 것, 어떠, 어떠한 것들이 유익하다라는, 어, 그런 그, 어, 나름대로의 그 어드바이스와 함께, 어, 내 가지고 있는 그런 서비스, 그리고, 어, 제가 예전에 그 이코노미스트하고 잠시 그 인터뷰를 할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영업을 잘한다라는 얘기를 들을 것이 아니라 정말 열심히 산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라라고 이제 그 인터뷰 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, 있습니다. 지금도 이제 뭐 같이 미팅을 하거나 교육을 통해서 얘기를 할 때는 어, 고객님들의 그 니즈와 wants가 무엇인지 알아서 그것을 내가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는가, 그리고 그 서비스 마인드를 어떻게 발휘할 수 있는가, 아, 그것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생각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판매 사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저는 어, 단순히 우리 제품을 판매하는 그런 사원들보다는요, 음, 정말 자기 마인드, 개인 경영을 잘 하면서, 어, 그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어떻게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인드를 가진, 어, 교육과 함께, 어, 제품은 부수적으로 전달하는, 또 판매를 하는, 어, 그런 계획을 갖고 로드 플랜을 가지고 앞으로 진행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 미세먼지에 대한 그 시장 구조에 대해서는 제가 십 년 전부터, 어, 그 플랜을 사실은 가지고 있었고요. 어, 이제 순차적으로 진행을 해왔습니다만은, 어, 에스엔에스 이제 모든 그 전 세계 영역으로 확대된, 어, 정말 그 저도 오프라인 시장에서만 있다가 전혀 몰랐던 그런 어떤 새로운 세계가 있더라고요. 어, 물론 여러 가지 말도 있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정말 좋은 마인드와 그 다음에 좋은 계획을 가지고, 어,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널리 그, 어, 확대를 시킨다면은 정말 보다 많은 그 국민들과 보다 많은 사람들이, 어, 정말 쾌적한 실내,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얘기할 때 도심 속 청정지대라고 이야기하죠. 음, 실외보다 뭐 실내가 공기가 더 안 좋다는 것은 이미 예전부터 밝혀졌습니다만은 미세먼지를 떠나서라도, 어, 집에서, 즉 실내에서 잠을 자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 실내 위생 환경에 대한, 즉 실내 공기질 관리를 정말, 어, 좋게, 그리고 그, 어, 좋은 공기, 맑은 공기를 통해서, 어, 좀 더 건강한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, 어, 그런 그 에스엔에스 파트너들을, 어, 저는 필요로 하고 있고요. 또 같이 동참해서 진행을 한다면 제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어떤 그 노하우와 그리고, 음, 외람된 말씀이지만은 저는 그 올바르게 여태까지, 어, 굳은 마-, 어, 마음가짐과 마인드를 가지고, 어, 사업을 했다고 진행을, 어, 하기 때문에, 음, 아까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만은 저희 나라에서 일 호 사원으로 시작을 해서 일 호 부장, 일 호 이사, 그리고 일 호 대표, 대표이사 부사장으로 해서 제가 이제 구십팔 년도에 독립을 했는데, 제가 정식 한국총판 명칭으로 지금 대표를 지낸 지는 이제 딱 이십 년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, 어, 제이의 김훈, 제삼의 김훈, 저와 같은, 어, 그런 마인드와 함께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, 어, 그런 파트너들이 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